배강민 의원입니다. 2024년 10월 7일에 경기신문에서 농지의 2m 허가된 성토 높이를 훨씬 초과해서 7에서 8m 높이로 불법 성토가 이루어졌다. 심지어 잡석과 뻘이 섞인 흙을 사용됐다. 도시환경위원회에 계셨던 분들은 기억할 겁니다. 제가 2018년도부터 5분 발언이나 조례를 통해서 불법 성토에 관련된 것들을 근본적인 단속을 하겠다. 또 직원을 늘려달라. 시장님도 행정사무감사장까지 와가지고 제가 그렇게 당부를 했는데 지금 18년도부터 쭉 진행했던 게 지금 22년부터 26년도까지 지금 상황에서 본다 그러면 변한 게 없다. 그때랑 지금이랑 농지 불법 성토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직원들에 대한 처우나 직원들에 대한 복지, 뭐 인원 늘어나는 거 이런 것은 없으면서 어떻게 이 한 사람이 김포 전체에 대한 그 읍면동 전체에 대한 거를 관리 감독을 하고 또 이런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이분이 이런 업무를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지역구 의원으로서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 김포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은 좀 개선이 돼야 된다고 18년도부터 쭉 목소리를 내고 법안도 바꾸면서까지도 진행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런 변화가 없고 경기신문에 대대적으로 이렇게 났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농지는 식량 안보와 이렇게 직결된 중요한 자산이라고 우리가 뭐 말들은 하지만 다른 지역도 지금 이런 상황들에 놓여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말 우리 김포시가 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시스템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어떤 부분이 부족한가. 전에는 제가 요청해서 현수막도 붙고 그랬거든요. 현수막 붙여서 신고할 수 있도록. 근데 그런 현수막도 요즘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좀 적극행정을 부서에서 좀 해주시고 우리 소장님이나 과장님께서도 부서의 팀원들이 지금 그때 제가 봤을 때와 지금 봤을 때와 다름이 없다. 불법 성토는 이루어지는데 얼마나 이 진짜 이 9급이나 8급이나 7급 이분들이 나가셔서 그분들을 상대할 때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단속 한번 나가면 그분들이 또 말이 쉽게 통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이 부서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인원에 대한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해줘야 이런 불법 성토들이 단속이 된다. 소장님이나 또 과장님이나 좀 이런 부분 챙겨주십사 한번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